Stardust in the moonlight is all I wanna see. Look up in the night sky, 'cause you know where to be seen.
일강. 아, 너무 바다에서 그냥 와가지고 얼굴이. 나 저기 화려한 조명이 나 감싸고 있어. 봐봐.
그래도 그게 있어서 내가 많이 먹고요. 그전에는 루이 라뚜르 피노누아가 있었는데요.
산토리 위스키도 맛있잖아? 이거 말리부다. 근데 오빠가 이거 별로 안. 2시 출근이라서 가고 있습니다. 커피 마시니까 살 것 같네요.
아까 아보카도 되게 좀 뭔가 밍밍했는데 거기는 괜찮은 것 같아요. 마늘 맛? 마늘
마늘 맛이 나?
마늘 아닌가? 뭔가 마늘.
나 치즈 맛밖에 안 나는데?
아, 그래요? 소스 이름 뭘까?
내가 볼때 느끼한 건 치즈다. 지금 먹어보니까 알 것 같아.
치즈도 그래도 일반 치즈를 쓰는 것 같지가 않아.
지금 받았어.
아보카도.
아보카도 되게 생각보다 원래부터 실수했어. 내가 그래서 그 이후로 안 먹어.
그 안에 약간 좀 다른 소스라도 있을 줄 알았는데.
이거는 아이스 먹고 해야 될 것 같아.
제가 타줄까요?
그냥 컵에 조금만. 근데 저기 냉장고 있거든? 그냥 마셔도 상관없어서. 거기는 얼음 냉장고고.
오렌지 향 그런 것 때문에 제주도 오렌지 이렇게 뿌리잖아요. 그런 효과로 얘 드시면 되게 맛있어요. 만들어
우와.
영상 촬영 준비되셨나요?
아, 네, 이제예요?
계속 하고 있었어.
네. <laughs>
지금 바로 하면 될까요?
네.
네.
우와, 뭐야, 뭐야?
우와.
우와. 우와.
네, 꽃보다 칵테일 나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재밌다고 더 올리라고 이제 막 이렇게 연락이 왔었어.
어,
그래서 내가 이제 어떡하지? 이제 막 하고 있다가 너 이제 그 영상들 있다 이가.
생겨서?
그런 거 보면 그런
그런 거지. 야, 당연하지. 약간 눈을 끌 수 있는 그런 거지.
근데 이게 나는 또 그 전께 마음에 솔직히 우리가 100% 든 게 한 개도 없었어.
그럼 그 사람들이 좀 부족했어?
그러니까 뭐였냐면 원래는 식전 영상을 그 웨딩 촬영 해준 데서 공짜로 만들어 주는 게 제일 많고 그 외에는 자기 연애 때 사진이랑 어릴 때 사진을 같이 해가지고 다른 데 업체에 부탁하는 게 되게 많거든.
아, 아,
근데 이제 우리는 코로나 때문에 요즘에는 이래 막 어디 가서 돈으로 안 주고 DVD도 잘 안 해. 요즘에는. 요즘 결혼한 사람들은 DVD 하면 왜냐면 인터뷰하는 사람도 별로 없고. 자기 인터뷰했어?
어?
인터뷰했어?
무슨 인터뷰?
DVD.
아, 나 인터뷰했어. 성가도 인터뷰하던데?
응, 나 그래서
결혼한 인연이 따로 있나 봐.
있나 봐.
깜짝 놀랐다, 이거.
아, 이게
근데 이렇게 한번 여기 한번 입혀서 나오네?
그러게요. 나 이거 원래 안 잘려져서 나왔는데? 조금 발전됐나 봐.
시사모?
안에 또 이거를 뭘 넣어주는 거야.
시샤, 시사, 시샤모.
시샤모, 시샤.
시샤모.
이거 뭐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맛있죠? 먹어봤나?
이렇게 껍질 씌워 먹고 이렇게
자, 그냥 다 먹어도 돼. 다 씹혀.
껍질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생으로 나오고 생 구워서 나오고 이건 여기 입혀서 나오고. 왜 알려준 설명충 TMI야? TMI인가?
아니, 무섭다.
맛있다. 나도 징그러운 거 못 먹어. 근데 징그러운 거 난 잘 먹긴 잘 먹는데.
고기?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싸, 내 거.
<laughs> 뭐
아싸, 내 거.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근데 여기 불이 너무 세가지고 아예 완전 귀신같이 나온다. 이거 볼래?
내가 명남?
네, 모자이크 또 해주지. 모자이크 안 해도 되나?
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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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버
유아. 이게 뭐야?
유튜버.
유튜버 hi.
아.
예.
오빠, 오빠. 또 스토리 해야죠.
아, 이거 현지인 추천 술집 아이가 이 작가야.
맞지, 맞지?
<laughs>
자자자. 한번 들어볼게요.
오른쪽.
예, 오른쪽.
높이 높이 맞췄나?
네네. 아, 네, 좀 오빠 좀 높은 것 같은데요? 아, 예, 예, 좋습니다. 시작.
<laughs> 잠시 첫 번호야.
와, 좋다.
날 몰라.
둘이면 부부라고.
어렵다.
참.
아니, 어렵다. 내 맨날 별이랑 나또 욕먹거든.
알아.
이게 안다 이거 맞지?
오빠 알아요?
알지? 왜 몰라?
왜 알아? 어쨌든 오빠 뭐예요?
<laughs> 조용해라.
나랑
또 누구 생각했어 니가 신하 이거. 또 이상한 또 남자 생각해. 오빠 스타일 아닌데? 뭐 이런
오빠는 그럼 승현이가 이상형이에요?
아니야. 키 큰 여자 좋아해.
그런 거 좋아하지.
키 큰 여자 좋아하고.
드디어 휴무입니다. 내 얼굴 되게 번들번들거린다. 한 개 안쪽에 앉자, 한 개 안쪽.
너무 네.
어.
아, 여기?
응. 네.
네. 나 여기 앉고 싶은데.
앉아라.
나 여기 앉아. 뭔가 바람. 좀 좁다. 뭐라고 했거든데.
그 지점만 그런 거 아니야?
그 지점만 우선 그래 올라왔지. 얼만데?
이건 뭘까?
그거 내 거다.
이거 시켰나?
어.
오빠는 왜 맨날 특별한 술 시켜?
미안. 나 몸이 안 좋아가지고. 좀 여기 같이 놔둬.
나도 안 좋은데 이제.
가자.
둘 다 청주 먹어라. 맥주 한잔 할 거가.
응.
나 맥주 한잔 해야지.
너!
안 넘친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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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봐라. 내가 그 유튜브 그거 한 게 영상 뽑아줬다 임마.
아니 이거 일부러 소개팅 할 때 썼는데
봤지?
아, 왜?
그래서 이렇게 팍 마시면은 술 잘 먹는 여자. <laughs> 맞다 이거.
맞네.
술 좋아하는 여자.
많이 먹어.
수고하셨습니다.
좀 춥다.
살짝 떴다. 아, 추웠네. 그 얼굴 찍어놓고 그 포스터에 붙여놨는데 양심은
아, 좀 흔들어주지 말래. 누가 자꾸 흔드니?
난 아니다.
진수 다리 떤다.
난 다리 떠는데 안 닿여있다.
그
감사합니다. 뭐야?
오징어가 오징어는
육전.
생선.
천천히 가.
응.
오빠는 진짜 고기 먹었다. 먹을 것 같고.
응.
어디 가나? 던전 가나?
너 들고 갈래?
괴물 잡으러 가라. 들고 가면 안 되지. 오빠 왜 안 들고 갔어? 그 발 되게 좋은데.
아.
예요. 여기다 놔야 될 것 같아. 네. 이것도 좀 치워주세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와, 이 스토리 한번 가야 되는데?
어?
맞지?
나 스토리 하고 싶어.
스토리 할 줄 모르잖아. Come on, come on.
우동 먹어도 되지?
오빠, 이거 이제 나도 따라줘. 왜 안 주냐, 너는? 청주 한 개 먹어.
좀.
아니야, 소주 먹을란다.
저도 먹어. 얘도 이거 먹고 싶으면 이걸로 먹어도 되고.
아니, 괜히 섞어 먹었다가. 빨리 대라, 대라. 들이대라. 빨리 온나.
잠깐만. 나도
오빠, 내가 태그 해줄게. 자랑.
해라.
됐나?
응.
그 옛날 스토리는 못 보나?
응.
보관에 있다. 보관.
술 먹고 내가 올린 거 볼라니까 안 눌러져가지고.
보관에 있다. 그거 보여줄 거야. 언나, 언나.
천천히 먹어라.
아, 근데 한 점에 한 잔 먹고 싶다. 천천히 먹을게. 오빠 따라줄까?
아니, 난 내가 따라 먹을게.
혼술러 가.
음.
나도 김. 짠.
조절하면서 먹어. 천천히.
응.
먹어도 될걸?
응, 먹어도 된다.
아, 그런 거지. 오독, 오독.
그 이쑤시개랑 비슷할 것 같다.
그건 녹말.
녹말 있으시게?
이쑤시개도 먹어도 된다.
아니, 그거 말고.
이쑤시개 튀김 해 먹으면 맛있다던데.
어. 그 썰판 있는 거 아니야?
아니다. 그건 그러면 그럼
스파이키면. 알지.
이거
여기다 할까?
나 한 번도 안 가봤는데.
거기 부어드릴까요?
우와. 감사합니다.
가십시오.
두둥두둥.
아씨. 왜 없지?
스토리 저장해.
손 올려야 되는데.
응?
무슨 안주 이거 하나 먹어.
나 나중에 자르는 거 귀찮아서 이걸로 먹은 적도 있음, 자취할 때.
이렇게? 난 그런 거 안, 절대 안 해. 딱 정량을 이렇게 딱.
이거 얼마나
나 옛날에
혼자 사는 게 익숙해졌으면.
그 포차 가서 맨날 종이컵으로 먹었다.
종이컵.
응, 응.
그 짜장집? 그 짜장집은 종이컵이지 또.
종이컵에 소주.
혼자 먹을 때. 근데 요즘 음식을 같은 음식을 두 번 못 먹겠다.
남은 거?
아니,
난 잘 먹는데 흑돼지만 많이 먹었는데.
난 똑같은 거만 먹어서 사이코인데.
왜 이렇게 커요?
근데
갑자기. <laughs>
당황했네.
우리 여기서 김밥 한 개,
근데 김밥이랑 음식이
난 8개씩 간다.
짝밥?
딱밥 큰밥 다.
짝밥 8개 하면 거기 많지 않나?
음. 그러니까 난 다 조금씩 간다.
이거 우리 먹어본 것 같은데.
어.
이거 아까 V 아까 이거 둘 다 괜찮은데?
뭐야?
V 이거 아까 V 아까.
무리 안 한 거.
왜?
불 너무 많이 한다, 오빠는.
V 종류인데.
그러니까 하지 마라. 맛있다.
그거 좋아하네. 일상 가면 이런데. 없을 것 같아 왠지.
그래?
응.
그럼 어떡해? 있나?
좀 놀고 있어라. 뭐라고?
휘저진 나무니.
뭐라 이게?
찍고 있나?
응.
내려가 보자. 아, 나를 찍어야지. 내려가 보자.
응.
오빠, 여기 엄청 이쁘다.
응? 야, 그거까지 내려가도 되나?
어. 여기 이쁘다니까. 어?
이렇게까지 하고.
이거 개 한 마리가 들어있다.
수플레 이렇게 좋네?
응.
쫄라떼.
찍어서 해줄까?
그렇게 하는 거 맞아?
몰라. 기호에 맞게 먹으라 했어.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수플레 맛있다.
맛있지?
여기.
응.
1, 2, 3, 4, 5, 6, 7, 8, 9.
여기?
그.